그리고 오늘 또 제, 대장동 재판에 출석했어요. 이걸 이제 제 표현으로는 조리돌림이라고 합니다. 없는 죄를 가져다가 온갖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조리돌림 하는데, 대략적으로 이런 재판은요, 재판장에 가면은 검사들이 일방적으로 밀려요. 왜 증거가 없거든. 주장만 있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확실히 변호사이기도 하지만 확실히 그게 어떤 논리로 제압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나오는 게 그런 거예요. 저번에 엊그저께 우리가 방송으로 말씀드렸던 거랑 비슷합니다. 공산당, 중국 공산당 헌법 그런 얘기가 나오죠.
네.
그러니까 수익이 얼마나 날지 모르는 사업을 니들이 얼마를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한테 오천억 이상 줘야 돼. 이제, 이제 그게 현금으로도 이제 주는 경우도 있지만 뭐 공원 지어주고 터널 지어주고 하는 이 과정들 있잖아요. 공원 지어주고 터널 지어주고 하는 과정은 수익 환수한 게 아니다라고 검찰이 주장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일반 기업한테 그렇게 이제 받을 거 다 받고 그 양평 공흥지구에서 양평군이 영원 받았던 거랑 비슷한 건데, 걔네들은 어떤 것도 환수한 적이 없는데 그런 거를 일반인들한테, 일반 사업자들한테 일단 사업을 이제 하라고 맡겨줬어요. 사업자 선정되고 했어요. 근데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고 이익이 많아졌어요. 왜 그거 더 환수 못했냐? 이게 말하자면 중국 공산당 헌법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 우리 방송 들으신 분들은 또 들으려면 짜증날 테니까 대충 스킵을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이재명 대표를 조리돌림을 하고 있다. 조리돌림 맞죠?
이제 이게 이, 이 이야기가 사법부 아니면 변호사, 검사, 판사들 사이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하물며 국민의힘에서도 그래요. 일 년 안에 빠르게 끝냈어야지. 지금 이 년 넘게 하는 거는 검찰의 무능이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 그 출석하면서 오늘 지팡이를 안 집었다. 그만큼 많이 회복됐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대장동, 백현동 재판을 병합할 것이냐. 재판이 너무 많으니까. 저건 전 잘한다고 보는 거죠. 병합되면. 아니 비슷한 사건인데 대장동 재판 따로 나가, 백현동 재판 따로 나가는 것보다는 병합되는 게, 그러면 저거 한 오 년 <laughs> 있어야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봤을 땐 그런데요. 이게 지금 재, 별도 재, 별도 재판 할 건지 말 건지를 재판을 열어서 결정한답니다.
근데 모아서 하면 사실 다음 대선 끝날 때까지도 안 끝날 거고 지금 하나만 일부러 빼가지고 이것만이라도 어떻게 해달라 이게 국민의힘 요청 아닙니까? 근데 이미 이 모든 것들이 수사하고 했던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뭘 해도 사실 욕먹는 상황은 맞습니다.
음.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다음 주 월요일 이십삼 일 날 당무 복귀하죠. 엄청나게 축하할 것 같은데, 최고위원회의 일을 열면서 이재명 대표의 당무 복귀가 이제 시작되는데, 언론의 관심은요, 어, 이재명 대표의 건강을 걱정하는 게 아니고 이재명이 당무에 복귀하면 가결파, 해당 행위자들 징계할 거냐 말 거냐, 이거에만 관심이 있어요. 지금 언론들 한번 보세요. 징계하나?
징계하나?
해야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징계하냐라는 거에 언론이 관심이 갖고 있는 거는 징계하면 민주당의 분열을 좀 잠시나마 있을 거니까 그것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또 걱정이 되는 면은 있습니다만 지지자의 입장에서는 한번 하고 갈 건 하고 가야 된다라는 생각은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해요. 어저께도 정봉주 의원 방송에서 실시간으로도 물어본 적이 있어요. 어떻게 할 거냐. 하나는 이 기회에 징계하자. 그게 정의다. 한쪽은 뭐가 있냐면은 그거를 이재명 대표의 손에 칼을 피를 묻히지 말고 총선 때 경선 때 당원들이 결정하게 하자. 당원들이 경선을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하자, 이런 주장이 있는데요. 저는 양쪽 주장 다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지 않은 쪽의 주장을 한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뭔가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데, 문제는 이재명 대표의 생각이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 대표가 관련해서 한마디를 하지 않는다 치더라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재명 대표의 생각이 의중이 반영된 이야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나온 절충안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민, 뭐 민주당 최고위원회 생각은 아니고 저변에 이제 그 생각이 뭐냐면은 다섯 명을 모조리 다 징계를 하게 되면 분명히 작게라도 리스크가 생긴다. 조중동의 국민의힘의 갈라치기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건 민주당 지도부 생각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 주변에 돌고 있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다섯 명 중에 한두 명 정도만 징계하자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투표를 붙여봤죠. 우리 새날 유튜브 커뮤니티에 투표를 붙여봤어요. 결과 한번 봅시다.
빠밤.
해당 행위자 징계 청원에 올라간 오 인 중 딱 두 명을 징계해야 한다면 당원 여러분들은 누구를 징계하시겠습니까? 다 나쁜 놈이지만 진짜 나쁜 놈 두 명 꼬라면 누구냐 했더니 압도적으로 <laughs> 우리 저, 어, 대전 유성의 <laughs> 이상민 의원 오십오 퍼센트, 조응천 의원 이십구 퍼센트.
압도적이네.
그렇다고 나머지가 그 해당 행위자 나쁜 사람이 아니란 뜻이 아니라 이건 일종의 내가 하는 그들 사이의 갈라치기예요.
그렇죠.
저 의원 보좌관실들이 얼마나 이 투표 결과를 보려고 <laughs> 이게 투표를 안 하면 안 보이거든 결과가. 그러면은 <laughs> 이상민 의원실에 있는 사람은 서류를 누르고 들어와야 돼. 내가 갈라치기 형도로 한번 써봤는데 이 분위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왜 두 명만 징계하라고 하냐라고 악플을 다세요.
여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화를 내시는 게 왜 두 명이냐 이거거든요. 사실 네. 너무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엄마가 싫어, 아빠가 싫어 이 정도로 어려운 <laughs> 질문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다섯 명 다 가야 된다. 썰려면 다 썰어라.
저 사실 이것도 서른 명 중에 다섯 명 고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에 대한 징계는 반드시 이루어져야죠. 그걸 당원들이 목소리를 계속 높여야 된다 생각합니다. 정 힘들면 당원 투표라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캡처한 지가요, 한 삼십 분 지난 거거든요. 지금 사실상 거의 한 육만 명 정도가 투표를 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이래요. 뭐 세 사람, 뭐 두 사람만 징계해라 이런 게 아니고 나는 징계파거든요. 역사에 남이, 남겨야 되고 저거는 그냥 해당 행위라는 게 너무 개념이 모호하잖아요. 저는 당원에 대한 조롱이라고 생각해요. 저자, 저자들이 가장 잘못한 게 당원에 대한 조롱이다. 당대표 문제가 아니고.
근데 이번에 이 저, 저 이제 지지자들이 당원 청원을 해, 한 것에 대해서 오만 명 이상 서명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이대로 되지 않는다면 이건 또한 청원에서 무슨 소용이냐라는 지지자들 사이에서 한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다섯 명 중에 다섯 명도 지금 굉장히 조심해서 올렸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정말로 가결 혹은 공중파 나와서 너무 세게 이야기한 사람, 그 여기에 보면은 박용진은 왜 빠졌어요?
음.
누구는 왜 빠졌어요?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걸 다 넣었으면 이 다섯 명을 가지고 이렇게 끝까지 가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거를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지금 투-, 내가 투표를 붙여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되면요. 두 명만 징계한다고 해봐요, 대략. 근데 이 당원들은 지금 이상민 징계가 가장 압도적으로 높아요. 근데 나머지 입장에서도 여기서 빠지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청원이 있고 난리가 난 지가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공중파 나와서 똑같은 이야기 계속하는 사람들은 반성도 없는 거예요. 누가 있습니까? 지금 사실 여기 다섯 명 중에서 노, 언론 노출도가 많은 순서대로 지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최근까지 계속해서 나오는 이상민, 조응천. 문제, 분노가 사그라들 틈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면 반성을 하지도 않는다는 이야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 어떤 정치 탄압 프레임, 긴급조치란 표현까지 썼죠. 조응천이. 근데 그게 그 행위, 모든 행위가 다 자-, 당원 조롱이라는 거죠. 내가 정치하다 보니까 덜컥수에 걸려서 어디다 뭐가 씌인 듯이 그런 분들 많잖아요. 불체포권 포기 선언했던 그분들 있죠. 명단 서른한 명 중에. 근데 나중에 이재명 대표 가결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덜컥수거든요. 그러면 솔직하게 사과하면 돼요. 우리 미워할 거예요? 민주당 국회의원 중에 한 삼십오 명에서 사십 명 있다 그러잖아요. 나 가결 눌렸는데 정말 후회한다. 뭐 이런 식으로 반성하는 자 단 한 명도 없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대법원 판례를 남기는 것처럼 당대표의 문제가 아니라 당원들을 조롱한 자는 징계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유야무야 넘어가면 또 발생한다. 그리고 나서 이 단계로 총선 경선 때 걸러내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이 단계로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응.
지금 상처받은 당원의 마음은 일 차적으로 풀어주고 이 단계에 한 번 더 걸러주셔야, 왜냐하면 이거를 하나 안 하나 다른 게 아니라 하면 여기서 잠깐 동안은 막 이렇게 시끄럽고 하겠지만 안 한다고 해서 이 시끄러운 게 없어지는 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이제 이제 귤을 많이들 사시는데 귤을 한 박스를 사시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썩은 귤을 골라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야 된다는 거죠.
<laughs> 그래야 다른 귤들이 썩지가 않거든요.
맞아요.
그것처럼 이미 우리가 심판한 자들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당원들이 청원에 음. 올렸던 거니까. 그러니까 이들을 솎아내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중요한 건 이 다섯 명에 속해 있지 않지만 진짜 악질 하나 있죠. 윤영찬이요.
윤영찬, 박용진 뭐 많이 있죠, 사실.
어, 윤영찬 박영진인데 지금 이제 이게 다시 이제 수면 위로 오르고 있어요. 대장동 허위 제보. 이 핵심 뭐냐면은 이낙연 캠프에서 조선일보 등이 처음에 안 받아주니까 경기경제신문? 그게 제보했다는 의혹이에요. 근데 지금 나옵니다. 대장동이 뇌물죄가 아니고 <laughs> 공공환수를 좀 덜했다고. 배임으로 건 사건의 출발점. 이게 지금 다시 이제 수면 위로 오르기 시작해요. 대장동 허위 제보 의혹. 사실은 가결표 찍은 것보다 더 악질적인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영찬이 뭐 이렇게 지지자들한테 공격을 받거나 하면은 뭐 고소고발하고 한 적도 있었잖아요. 뭐 찾아내고. 물론 그렇게 공격하는 게 잘못되긴 했지만 본인들은 아주 더한 일을 했다는 거죠. 이게 뭐 국가기관 안에도 다 제보하고 이 정도로 했다고 보이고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당시에 어떻게 시작이 됐었냐면 화천대유에 장남이 다닌다 이런 이야기로 시작을 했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화천대유가 뭔데? 라고 라는 사람, 보통 사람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이게 팀을 짜고 처음부터 본인들의 딱 그 그룹 안에서부터 시작을 했다. 계획적으로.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리고 윤영찬은 청와대 비서관 출신입니다. 수석 중에 한 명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비서관 출신이잖아요. 그러면 네.
수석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와 진짜 이제 와서 보면 청와대 똥파리들 장난 아니었네라는 생각까지 들게 하는 사람이 윤영찬이라고요.
저기요. 나는 윤영찬보다 더 싫은 게 윤영찬 비서예요. 상상을 초월하는 갑질을 하는 애거든요. 심지어 새날한테까지 갑질을 했어. 나는 그 여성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런 것들이 촛불로 만들어진 정권에 국민들 촛불로 저런 애들이 위세를 부리고 갔구나. 너 딱 기다려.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식으로든 윤영찬을 떨어뜨린다는 게 그중에 하나. 대장동 제보 의혹도 의혹이지만 그런 태도로 정치를 했던 것들이야.
네.
윤영찬 지금 언론 나와서 계속 뭐라고 합니까? 총선 승리 위한 조건이 대통합과 중도층 확장성이래.
당신은 민주당에서 떨어져. 뭔 개소리야. 이 저 말은 뭐야. 징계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섯 명이 안 들어가니까 좋은가?
동아일보와 네이버 출신으로 언론 몫으로 된 국회의원이라면, 그리고 청와대를 거쳐와서 그 몫으로 국회의원을 시켜줬다면 최소한 언론개혁의 밑바탕은 깔았어야 하는 사람이 윤영찬입니다. 윤영찬이 언론개혁에서 이름 뭐라도 한 거 있습니까? 여러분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악의적으로 당 내에서 갈라치기만 하고 있고 청와대 똥파리 역할을 했던 사람이 이 사람 아닌가라는 강력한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윤영찬이 실제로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현근택 변호사에게 밀리더라. 점점 더 밀릴 거예요. 저게 첫 여론조사잖아요. 현근택 변호사가 윤영찬에 도전하고 있는데 이게 이 여론은 현근택 십사 점 육, 윤영찬 십이 점 이는 전체 국민의힘 지지자까지 포함한 겁니다. 근데 민주당 지지층으로 좁혀보면 현근택 삼십, 윤영찬 십칠 점 사, 점점 더 벌어집니다. 저렇게 되면 윤영찬 공천 못 받죠.
그렇죠. 똥줄 타겠죠. 저렇게 반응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윤영찬은 반성해야 됩니다. 이게 뭐 당내에서 갈라치기뿐만이 아니라 지역구에서도 똑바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아유. 자, 어쨌든 이재명 대표님, 어, 징계 뭐 한다 안 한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많은 당원들이 징계하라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당원들이 거세게 징계하라고 밀어붙여야 이재명 대표한테 쥐어준 칼자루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말하자면 정치평론가들처럼 야야 선거 때 당원들이 뭐 저 경선 때 거르게 하자. 요거는 그냥 전략일 수 있지만 정의는 뭐냐면은 당원들 백 퍼센트가량이 징계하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이재명 대표가 그들을 설사 용서를 해준다고 해도 힘이 더 실리는 거죠. 지지층의 어마어마한 징계 요구를 어, 받아들이지 않고 당내 화합을 선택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더 징계하라고 요구하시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음, 다음 주제로 가겠습니다.